아, 저랑 팀 하실 분, 나 간첩질에 소질 있어가지고 땅굴 존나 파면서 집 찾아줄 수 있어.
그, 그거에 소질이 있으면 좋은, 좋은 게 아닌데?
어, 너 내, 내 인생의 동반자가 되어라. <laughs> 그냥 강아지 한 대여섯 마리 만든 다음에 씨발 같이 피피피 때려야겠다. 리얼 북한 스타일.
뭘 리얼 불가능 스타일이 뭐.
사랑이 부족하니까 이제는.
사람 먹을 것도 없는데 개한테 줄 밥은 있음?
너, 너네 그거 봤냐? 그 시즌 팔 레전드 무대? 존나 웃긴 게 유튜브에 어떤 욕을 쓰고 어떤 좆같은 말을 써도 항상 맨 처음으로 그 저 영상이 나와. 유튜브에다가 그냥 좆같은 새끼라고 쳐봐.
족같은 새끼? 오케이.
아니 그냥 아니 생각나는 생각나는 욕 다 쳐봐 그냥.
시발 병신아 답이야.
씨발.
너무 센데, 너무 센데.
<laughs> 아, 그거 안 뜨는데? 샵 에이콕 손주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른 할머니도 분노하게 만드는 금쪽이의 식탐이란 영상이 떴는데? 아니 댓글에 뭐라, 뭐라 달려있냐면은 감 헛구역질 소리가 비트에 더 어울림이란 댓글이 있어요.
<laughs>
내가 시발 병신아 답이야라고 해서 너무 심한 욕이라서 안 나온 것 같아.
씨발 새끼가 진짜 엄마 엄마가 없이 그냥.
<laughs> 엄마,
밥이 진짜 없어서 못 부름.
너는 지금 부를 엄마 없지?
야,
씨발 유찬아 너도 너도 그렇잖아. 왜 나한테만 지금
그렇네. 대신 난 아빠 있음 수고.
<laughs>
내도 요새 하나 뭐지 블레이즈 그거 다 부숴놨어.
아, 시발년이 진짜.
뭐 알아서 하시고.
아, 요새 하나밖에 없, 없나?
몰라, 천 개 안에 하나밖에 없지 않을까? 그래서 내가 보자마자 부셨어.
어, 씨발놈이네. <laughs> 아, 그럼 드래곤 어떻게 잡았는데 우리?
천 곱하기 천 안에 없으면 어떡해 드래곤?
뭐 포탈을 하나 설치해둘게.
뭐야 이게.
아니 그것도 잠만 그거 조사 안 하고 있는 거야?
응, 막 갑자기 서버 들어왔더니 갑자기 만 곱하기 만으로 늘어나는 거 아니야?
어, 넌 나중에 내가 너 성인 되면 잡아줄게.
뭘 잡아줘?
그럴?
아,
아! 으아, 살려주세요.
너가 뭐 어디 있는 거야?
아, 씨발.
스폰으로 오겠노.
나 수상한 야르멘의 스포 가게 차릴까?
<laughs> 블레이즈한테 불타고 있는데.
씨발 김밥치킨 먹고 싶어서 미치겠지 그냥. 어, 어허, 우리 삼겹살도 한다고.
아니 아니야, 먹고 싶진 않아. 삼겹살을 왜 치킨집에서. 고기 필요한데 고기가 없네. 김밥치킨 안 먹는다.
나가지 없는 새끼.
내가 옆에다가 김밥치킨 있으니까 족밥치킨 하나 차릴게.
<laughs>
친구 아니야.
어, 씨발. 야, 이 새끼.
야, 일 호, 일 호 손님, 일 호 손님.
좀비가
야, 아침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장사해야겠다. 존나 불청객들이 존나 많네, 씨.
손님이라고 빨리, 손님 유치하라고 빨리.
감동적이야.
얘들아, 나 배고파.
어, 왜?
현실에서 아니 게임에서.
게임에서.
아니, 현실에서.
먹어, 그러면.
근데 배도 아파.
게임에서라고 하면 킴팍치킨 드세요라고 하면 되겠지만은, 아니잖아.
김밥치킨은 뭐 준다 해도 안 먹지 뭐. 다비가 이제 엎드려 절하면서 아이고 형님 김밥치킨 한 번만 먹어주세요 라고 하면 먹어, 먹어줄게.
어, 너네 엄마.
헤라 답이야.
아, 맞다. 그 단밤 그거 진짜로 있는 카페인 거 암.
그게 뭔지 모르는데?
아, 씨발, 너 드라마 안 봤냐?
뭔 드라마?
이태원 클라쓰.
안 봤다고 말했잖아.
아, 씨발. 야, 꼭 보는 거 재밌어.
나 드라마 안 봐.
예, 안 보는 건 중요하지 않고 그냥 봐.
그래도 호원이가 많이 바뀌었어. 애니를 보기 시작했잖아.
나 아직 귀멸의 칼날밖에 안 봤는데?
어쨌든 보기 시작한 거잖아. 세상의 마음을 연 거지, 그 정도는. 다비 같은 년은 죽어도 안 맞아.
근데 개, 개빡치는 게 씨발 남창 이 새끼가 내가 좋다고 한 캐릭터 다 느업이라 해서 기분 나빠졌어.
그냥 진짜 노업이긴 맞아. 약간 홍대병 느낌의 추천이야.
아니 시노부가 어떻게 홍대병이지?
아, 신호부 좋아하는 건 알겠는데,
응.
아니 겐야도 겐야도 홍대병이야?
아, 그 몰라. 그냥 걔냐 내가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. 맞긴 한데 좀 짰어, 그냥 캐릭터들이.
그냥 그냥 지가 싫어한다고 안 지가 싫어한다고 안 좋아하는 거.
그러니까
야, 너는 성인 되면 뭐 하고 싶어? 난 성인 되자마자 하고 싶어.
야스.
난 헌팅포차 가보고 싶어.
너, 너 그거 입 뺀다.
너, 너 너는
나 아는 누나가 나 자기랑 헌팅포차 가자고 지금 꼬시고 있는데.
그 너 약간 좀 그런 거 아니야? 약간 오징어 메타 해가지고 네 옆에 오징어가 있으니까 자기 예뻐 보이게 하려고.
<laughs> 말 어, 어떤 남자가 말 거는데 옆에는 뭐 술안주인가 이러는.
어, 너무 심한데, 방금.
아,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오징어 효과 해가지고 원래 잘생겨 보이는 남자도 더 잘생겨 보이는 남자 옆에 있으면 오징어 되잖아. 근데 다빈 원래 못생겼으니까 더 증폭시켜주는 역할이지.
어, 닥쳐.
네가 먼저 공격한 거야.
어, 아니야.
저격했죠. 근데 너는 입밴 당하고 오징어 효과까지 있는 거지.
돈으로 밀어붙인다.
돈으로도 안 되는 게 있어.
내가 그래서 답이랑 잘 노는 거야.
<laughs>
내가 오징어 효과를 경험하고 있잖아.
어, 근데 왜 너한텐 여자가 안 붙냐?
아니 다비가 오징어 효과인 게 맞는데 이제 유찬이 뭐 방건조 우럭 이런 느낌이라서 그런 거.
<laughs> 오징어랑 우럭이랑 걸어다녀가지고 상관이 없어.
<laughs>
<laughs> 그치 그치.
하나네.